브이로그 하시나요? 그럼 이 미니 삼각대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아이디어가 참 좋은 제품인데 정말 편리하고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우리 어린이 대공원 왔습니다. 소마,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지요? 아.
안녕하세요. NYONGSSAEM의 영화 같은 일상의 NYONGSSAEM입니다. 이야, 이제 하다하다 미니 삼각대도 원터치로 나오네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미니 삼각대입니다. 특히 브이로그 촬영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이름도 Ulanzi VlogPod 티티 삼십팔 삼각대입니다. 이 제품 사용해보면서 어떤 점이 좋았고 또 어떤 점이 불편했는지 한번 나눠볼게요. 아, 그리고 이 제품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She scratches it like no one else do.
Ulanzi 브이로그 포드는 브이로그에 최적화된 미니 삼각대입니다. 그래서 가벼운 편이고요. 한 손으로 들어도 무리가 없는 삼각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영호입니다.
그리고 이 삼각대의 최고의 장점, 바로 원터치 방식으로 다리를 펼 수가 있어요. 제가 최근에 리뷰한 비디오 페스트 삼각대도 원터치 방식의 비디오 삼각대였는데 이제 하다하다 미니 삼각대도 원터치로 출시하네요. 버튼을 위로 밀면 이렇게 촤라라 삼각대가 펴지는 방식입니다. 이게 정말 편리합니다. 셀피 촬영을 하다가 잠시 세워둘 때 다리를 빠르게 펴고 세워둘 수가 있습니다. 뭔가 재밌어서 계속 접었다 폈다 하는 맛도 있고요.
Treats me like a dog the very next morning.
누가 Ulanzi 아니랄까봐 quick release 시스템을 도입해서 Ulanzi 전용 플레이트인 우카 플레이트나 정말 많이들 사용하고 계신 에프 삼십팔 플레이트가 있으면 한방에 삼각대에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너무 편합니다. 거기다 탈착도 버튼 하나 꾹 누르면 바로 탈착되고요.
This itch just won't go away.
너무 장착과 탈착이 쉬워서 불안한 거 아닌가 싶은데 전혀 아닙니다. 엄청 짱짱하고요. 그런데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편의성을 최대한 촬영자에게 맞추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이는 제품이었어요.
Is the juice worth the
우선 미니 삼각대다 보니 셀피 촬영에도 좋고 요 다리 부분에 숨겨진 또 다른 기능이 있어요. 이거 펼쳐주면 걸 수 있는 것만 있다면 이렇게 벽에 거치하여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삼각대가 다리만 좋으면 되냐? 또 그건 아니죠. 어쩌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헤드입니다. 볼 헤드 방식이고요. 패닝이 가능하고 볼 헤드도 단단한 편입니다. 볼 헤드 옆에 콜드 슈가 있어서 마이크나 조명 같은 걸 추가로 장착할 수도 있어요. 우카 quick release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장착돼 있어서 우카 플레이트면 당연히 쉽게 장착되지만 팔캠 에프 삼십팔 플레이트도 장착이 잘 됩니다. 이 quick release 시스템이 정말 편리해서 짐벌 다리나 이런 데 붙이고 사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했어요.
But I Got this itch.
실제로 Ulanzi 브이로그 Pod를 브이로그 촬영에 사용을 해봤습니다. 특히 아이 영상을 찍는 저에게 아주 좋았어요. 촬영을 하다가 아이를 케어할 때가 있는데 그때는 삼각대를 펼치고 내려놓기 좋았고, 꼭 셀피 촬영이 아니더라도 카메라의 무게중심을 잡아주거나 배에 파지하여 촬영할 수 있어서 더 안정적으로 handheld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장착과 탈착이 쉬운 quick release 시스템도 너무나 마음에 들었고요. 콘텐츠가 주로 브이로그 촬영이다 또는 셀피 촬영이 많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미니 삼각대입니다. 이 Ulanzi 브이로그 포드 삼각대를 사실 제가 쓰려고 했어요. 아이 촬영할 때 굉장히 편리했거든요. 근데 이미 삼각대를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지인한테 주려고 했지만 오히려 구독자분들 중 더 필요한 분이 계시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리뷰한 이 제품, 이 Ulanzi 브이로그 Pod를 구독자분 중 한 분에게 드리고자 합니다. Ulanzi 브이로그 Pod가 필요한 이유와 NYONGSSAEM에게 응원 메시지를 댓글에 작성해 주시면 한 분 랜덤 추첨하여 제품을 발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세한 이벤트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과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The juice worth the squeeze.
물론 아쉬운 점도 있었어요. 원터치로 다리가 펴지는 것은 너무도 좋은데 이게 다리를 고정하는 뭔가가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 싶었습니다. 문제가 되지는 않은데 한 번 더 다리를 고정할 수 있으면 돌아가는 것을 방지하고 보다 더 안정적인 삼각대가 되겠다 싶었습니다. 자, 오늘 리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유익한 콘텐츠, 좋은 제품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